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유튜브에 3370개가 넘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사주를 제대로 배우시고 싶은 분이라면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비전적 천수 주문하시고 라타로TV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60간지를 중심으로 해서 엑셀 형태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어떤 초보자라도 자신의 사주 기둥만 아시는 분이라면 하나하나 찾아서 자신의 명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는 지금 유튜브에서 113회까지 진행되었습니다만 기왕에 올라가 있는 실전적 천수 영상을 활용하시면 비전적 천수 책을 보는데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실전적 천수 001 하면 비전적 천수 제일 앞부분이 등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실전적 천수 영상을 활용하셔서 비전적 천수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기왕에 실전적 천수 영상 1기와 2기가 올라 있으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개혁신당 출신으로 국회의원이 된 이준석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준석의 명식은 그전에도 몇 번 다룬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속한 개혁신당의 대표 허은아입니다. 와 크게 틀어진 이야기가 지금 보도되고 있습니다. 허은아는 이준석보다도 나이가 7살이나 많은 사람입니다. 물론 여성입니다. 임자, 을사, 정사.
이 허은아의 명식을 보면 엄인격으로 <clears throat> 신념이 대단히 강하고 한번 마음먹으면 끝까지 보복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의 명식 자체에도 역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축, 기묘, 기사의 명식을 가지고 있는데 신미라는 의견이 있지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삼주말을 기준으로 해서 감명을 해보면 이준석은 얼기사축의 대표적인 명식입니다. 한번 지나간 일을 결코 잊지 않고 보복하거나 남을 끌어내리는 이런 역할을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준석은 화로 구성된 허은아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운명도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이준석의 하이라이트는 38대운 갑진년 올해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내년에 을사년, 병오년, 정미년까지는 그런대로 가겠지만 2028년이 되면 완전히 내리막길이 옵니다. 왜냐하면 38대운의 해운이 바로 사해충으로 연결이 되고 2028년은 사신형이 되어서 고통스러운 일이 대단히 많이 생길 것입니다. 2029년에는 기유년이 되어 사유축이 되면서 자신의 힘을 완전히 뺄 것입니다. 이때 되면 정계 은퇴 내지 혹은 한동안 쉬어야 되는 이런 모습이 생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준석은 엄육통인 모습입니다. 스스로 살아가는데 자신 스스로 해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는 하지만 남에게 받은 고통은 이해하면서 남에게 준 고통, 해악질은 이해 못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43, 4이 되면 완전히 내리막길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21세기 주역점으로 보는 점은 대단히 간단합니다. 3분 이내에 파란 카드 한 장, 빨간 카드 한 장을 잡으시고 점의 결과를 바로 384케이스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책 부록으로 붙어있는 카드는 잘라서 정리하셔야 합니다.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 보는 행위는 모두 끝납니다. 해당 페이지만 찾아가시면 오늘의 운세, 이달의 운세를 아실 수 있습니다. 길과 대길로 나온다면 계속 일을 추진해도 되지만 흉이나 대흉이 나온다면 계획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파란 카드, 다시 말하면 괘카드 16매로 괘는 64매가 있습니다만 16매만 선택하셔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21세기 주역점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엔터하셔서 예습을 하셔도 되지만 간단하게 알아보시려면 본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스틸 영상에서 공부를 하셔도 가능합니다. 동업자의 마음, 연애하려는 사람의 마음, 속마음을 쉽게 간단하게 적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21세기 주역점을 준비하시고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나만 하셔도 그 보람이 있을 것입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